음, 자, 여러분들 오늘 먹방은 어제 또 우리 화이트데이였고, 어, 우리 와이프가 또 배고, 배도 고프다는데 남들은 다 먹어봤는데 나는 못 먹어봤다 하는 또 요 우리 동네 근처에 있는 치킨집인데 숯불로 하는 뭐 치킨집이래. 거기 오늘 데리고 왔습니다.
아니, 진짜, 아니, 진짜 숯으로 굽는데요.
그리고 매운맛.
보니까, 카페를 보니까 진짜 숯으로 굽는다면서 아저씨가 옆에 이렇게 숯으로 굽고 있는 사진도 이렇게 올렸더라고, 보니까.
일단 여러분들 가게 앞인데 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감사합니다.
너무 웃긴데.
자기 매운 거 먹을 거야, 이거.
어, 최고 매운 걸로. 저기 매운 거 뭐 유명하다며.
근데, 어, 여기 매운 게 최고 엄청 맵대.
그 소금구이는 뼈 있는 걸로 하고요.
네.
숯불 양념은 매운 거 최고 매운 거 있지?
오 단계요?
최고 유명한 거. 어, 요 맞습니까, 요지?
네네.
음, 그걸로 주세요.
네.
최고 매운 거 핵폭탄 맛입니다. 내가 먹고 하나도 안 매워할까봐 얘기를 하는데 나는 매운 거에 대한 감각이 좀 없나봐. 매운 거에 대한 감각이 좀 부족한가봐. 아무리 매운 걸 먹어도 안 매워. 일단 여러분들 치킨집은 야채가 중요하잖아. 한번 먹어볼게. 음.
저 민기 난리 났다. 이거 줄까, 자.
옛날 그 치킨이네. 옛날 그 치킨 먹을 때 잘하다네. 음.
민기 골라 먹어.
순살, 숯불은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왜냐? 왜냐? 숯에 치킨을 하는데 맛이 없을 리가 있나?
그거는
소스빨이지, 숯불 치킨. 아니, 너무 크게 얘기했다. 어, 여러분들 맛있게 먹고 한번 맛평가 제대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불랄라가 아니고 킹불라라니까.
콜랄라는
어, 나왔다 나왔다.
민기 우리 거 왔다.
음, 아, 야. 야, 치킨이 여러분들. 오.
아,
일단 여러분 한번 먹어볼게요. 뭐 간단하게. 음, 나는 이거 안 좋아해. 난 매운 거 좋아해. 어, 뭐 먹어볼게요. 먹어보기만 해볼게. 아, 그냥 여러분들 어, 소금구이 한번 즐겨볼게요.
아, 또.
내 입맛에는 별로. 순살은, 아, 이거, 어, 소금구이는 별로야.
니 별로래놓고 니 다 먹노.
어, 암나.
별로라며.
이 소스 찍어 먹으면 좀 괜찮네. 나는 소금구이는 좀, 음.
아니, 좀 있는 놔둬라. 내 소고기 좀 먹을게. <laughs> 나는 이거 좋아한다. 민경 한장 먹는다 어쩐데.
민기 순살 좋아하네. 소금구이. 쫓겨난 게. <laughs> 아빠도 하나 차릴까?
소스 좀 놔줄래? 나 좀 먹을게.
<laughs> 아, 보여준다고.
애들보다 더 뺏어 먹어. 그래 못 먹어.
이건 약간 생선 같다. 생선 아이가 잘못 나온 거 아이가 먹어봐야겠다.
난 매운 거 잘 못 먹는단 말이야. 니 내 거 다 뺏어 먹나. 잘.
아, 근데 뭐 많이 하네. 치즈 스틱도 있고요. 음. 후라이드도 있고. 음. 순살, 아, 날개 윙. 숯불 양념파닭.
뭐해, 뭐해.
어, 예, 예. 아하하.
이거 놔줘.
야, 어.
알겠습니다.
최고 매운맛 맞죠?
네.
음, 어, 사장님 있어.
네, 맛있게 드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사장님, 숯이 혹시, 제가 먹어보면 숯이 좀 다른 것 같던데.
상판이라고 제일 좋은 숯입니다.
상탄예.
예, 예.
아.
제일 좋은 숯이지.
그, 저,
별로 불이 확 입에 올라오는 것도 아니고, 음, 약하게 올라오면서 그 숯 맞지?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얼마나 매운가 한번 보자. 뭐 비주얼은 그리 매운 것 같진 않은데. 자, 여러분들, 음, 킹불라 치킨 숯불 오 단계 최고 매운맛입니다. 비주얼로 봐서는 뭐 별로 그렇게 어, 맵게 보이진 않네요. 음, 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야야야, 이게야.
자, 한번 먹어볼게요. 어하, 음,
아빠 옛날에 이걸로 춤췄어. 별풍선 주시면 사랑에 빠져, 빠져. 어?
달콤하네. 좀 뜨겁다 근데. 음, 좀 뜨겁네. 치킨이. 빨리 물어 많은데.
나 이거 먹네. 근데 퍽퍽살이 없나?
다 퍼보자.
아니, 이거 퍽퍽살이 없다고.
거짓말하고 하나도 안 맵다.
응?
달콤하다.
어디 가노, 점점. 그건 바로 나.
자네 밥 있으면 밥도 하나 주세요.
맵나? <laughs> 많이 매운 거.
음, 달콤하네요, 사장님. 보통 일반 손님들 이거 먹으면 어떻게 하죠?
어,
땅 닦아라.
예?
저 매운맛을 잘은 많이 안 드시는데, 예, 보통 맛을 많이 드시는데, 그 아까 햇반 튀기셨죠?
예.
밥 비벼 드시면 돼요.
음, 아니, 아니.
땀 좀 닦.
좀 배가 고파가지고 밥을 먹는 거고, 보통 사람들은 죽는다네.
예,
떡을 한번 먹어볼까?
아니, 고기를 먹어야지.
조금 달콤하죠?
예, 새콤달콤하네요.
그 안에 과일이 들어가거든요.
음.
아,
그게 그 배, 키위, 파인애플, 사과, 자몽, 하여튼 여섯, 일곱 가지 과일이 들어갑니다.
아.
잠깐만요, 사장님. 근데 하하, 이거 어쩌지? 사장님 실수하셨네.
저희 요거 좀.
이거 뭐지? 아, 원래 이리 들어갑니까?
그러니까, 예, 예.
아, 소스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장난스럽게. 아, 아. 내가 볼 땐 이렇게 일반인이 먹으면 죽을 것 같은 맛까지는 안 내거든. 맛있는데 자주 물어와야 되겠네. 한번 생각나겠다.
아, 좋다. 좋다, 좋다.
음, 양배추 다 맛있다.
감사합니다. 응.
비린 구십 퍼센트.
여기 위치요.
강서구 신호동, 부산.
신호동
신호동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
녹산.
근데
와, 아, 나 이빨 아프다 갑자기. 아니, 매운 게 아니고 이빨이 아프다. 좀 더 맛있게, 더 맛있게 즐기기 위해서 양배추하고 이렇게
<laughs> 고기 요만큼 양배추 요만큼 먹.
한 이 단계만 먹어도 될 것 같아.
<laughs>
일반 사람들 기준. 난 근데 소신 됐다, 씨.
땡상게 먹어요.
안 해.
맛있다. 어, 내 손 민망하다.
아, 누가 욕하나?
여보, 가위바위보에서 땡초 집어주는 거 먹기 할래?
응? 됐다.
아니, 이걸 다 못 먹었으니까 우리가 젓가락에 가위바위보에서 찝자. 찝어서 가위바위보에서 먹는 거지, 이렇게. 안 내면 먹기 가위바위보!
봉지도 있을
안 내면 먹기 가위바위보!
깔끔하게
이건 게임이니까 어쩔 수 없죠.
흑기사풍. 흑기사풍.
뭐 형님 챙겨 드셔야 돼.
좀 잘못된
무슨 뭐 장난치나 니가 뭐? 자기야 자기가 뭐 역캠이가 흑기사고 내 있노? 막 흑인이다 흑인. 어허?
<laughs> 맞지?
말 물어.
니는 흑인이지.
그거 다 물어 두 개.
두 개는 아니다.
가지고.
한 개만 먹을게.
아, 뭐하는데?
두 개 너무 많다.
아니 신아, 음식하고 장난 좀 치지 마라. 그게 다 물어. 예민하다 아프리카티비에서 이런 거.
자, 해라. 안 내면 먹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럼 아, 아, 손조심 테테테 먹어라.
<laughs> 아, 나지라.
이거는 먹어야지. 근데 오늘 여러분들 킹불라 치킨 맛있네요. 근데 나도 죽어도 오 단계는 안 먹어야겠다.
자기 너무 빨간 양념 발랐어, 밥에.
음, 맛있네.
흰밥 누구 먹을까?
자, 여러분들 오늘 킹불라 치킨 먹방 어, 오 단계라고 해서 솔직히 말해서 나는 매운 거 잘 먹으니까 별 기대는 안 했는데 맵네요 조금. 오늘 여러분들 어, 오늘 와이프 소원 들어주기. 오늘 여러분들 야외방송 오늘 어, 먹방하러 나왔는데 어, 우리 먹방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요. 추천 즐겨찾기 꼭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어, 너무 오늘 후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가서 또 방송 키겠습니다. 정신 좀 차리고 킬게요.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친구들 안녕. 안녕.
<laughs>
<laughs>